하... 일단 제가 순위를 다 비교봤는데 이게 칠십이 편부터 여기가 시작돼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 최신화까지 여기 있는데 이건 쭉 일 편부터 다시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아, 진짜 이거. 그럼 여기서부터 계속 시작하고 쭉 내려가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일단 얘는 F 당연히 넣는 게 맞고 D, D, D 어쨌든 D고요. 중형. 야, 중형 맞아? 그냥 대소형. 대소형 toilet. 아니, 클 대. 그러니까 대소형 toilet. 디제이 toilet. E. 얘 솔직히 음악으로 얘 <laughs> 조종해가지고 스키비디 뽀뽀뽀 였어 해가지고 그냥 음악으로 조종할 것 같은데. 어쨌든. 야, 얘는 수송기 toilet이야. 수송기 아우트라야. 어쨌든. 왜, 왜 안 올라가? 어디다 올라가? 잠깐만, 왜 안 돼? 이 진짜. 난 경찰 여기. 사실 경찰이 조종하면 어, 너 마약 팔았어! 감옥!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경찰이 디제이는 이긴다. 오케이. 디제이는 이긴다. 일 점 영이라서 디제이도. Holy toilet. Holy! 기호주도 얘 조종 가능하거든요. 카메라. 안녕하세요. 자폭입니다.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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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폭입니다. 박사. 바로 이 로 강제. 순수 전투가 다니니까 여기로 가자. 얘는 크기가 이 미터인 일반 카메라에 대한 뺐었으니까 화약상 때문에 D 정도야. 아무튼 얘 솔직히 기습력 좋거든요. 얘, 얘 솔직히 기습 잘 써 옛날에. 제트팩. 제트팩 때문에 가산점 줘야 돼요. 트리플. 트리플은 어, C급 넣자. 컴퓨터 화면. 너무 모르겠으니까 여기에 놓고. 스카이. 솔직히 릴레이저 없앨 수 있어. 다시 보면 엘아이.
일단은 누구를 할 거냐면 나나나 누구야? 얘는 뭐야? 얘 누구야 이름? 얘 누구였지? 아, 강도 토일렛, 강도 토일렛이었지? 왜, 왜 자꾸 나 헷갈리냐? 강도잖아. 어, 경찰한테 퇴치다. <laughs> 크기 차이부터 일단 경찰과 붙으면 얘가 이기고, 마피아. 얘 타스맨한테, 타스한테 싸대기를 촤 하고 나가 떨어지네거든요. 나 크기 때문에 가산점 줘가지고 용기, 용기까지 포함해가지고 자폭에는 못 이겨. 응. 얘는 활약상으로 보면 얘는 활약상으로 여기야. 응. 아, 전체적 빼기 개념을 하는 거지? A가. 잠깐만, 근데 A 해도 되는 거야? 아, A에는 다른 애를 넣으려 했는데, 잠깐만. 물음표? 뭔가 좀 순위표가 이상한데? 일단은 A에 이걸 넣었으니까. 하, 진짜 이거 너무 내렸어. 그래 그래 이렇게 올라가야지. 어? 내가 원했던 게 바로 이거야. 글리치 톨렛 이거야. 글리치 톨렛 솔직히 얘 강력하진 않고, 히드라 얘 머리 다섯 개예요. <laughs> 머리 다섯 개. 이런 애가 실제, 와! 예전은 아니었지만 지금은 고트인 타이탄 카메라 A가. A, A도 낮은 거냐고요? 아니요, 높은 건데요. A 좀 많이 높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맞지. 타카는 S 가야 돼. 예? 그러면 타티는요? 뭐 S, 에스에스 가나요? 아니요? 똑같은데. <laughs> 똑같은데요. 무슨. 지맨. 솔직히 지맨 전력으로 싸면 S 플러스 갈만해. S 플러스 갈만해. 아, 드디어 스피커 종족의 등장이네요. 스트라이더. 응? 타카도 얘네는 한 단계씩 내려야겠다. 그냥. <laughs> 스트라이더 스피커가 저기 있는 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 얘 솔직히 음파 세요. 얘 음파로 얘네, 얘네 넷은 지금 다, 얘네 넷은 지금 다, 다 날라가요. 얘 다 날라가는데 얘네 두 명 안 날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 놓자 일단. 귀찮아. <laughs> 그냥 스피커 너 여기 가. 어차피 너 자폭 못 이기잖아 스피커야. 대형 스피커. 대형 스피커. 빅 스피커.
오케이? 가자. 이 정도 됐고. 시크릿 우먼? 모르겠으니까 그냥 여기다 놔. 타스. 솔직히 음, 여기 놓아. 글리치 토일렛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최하위예요. 이거 A 최하위로 놔야 되고. 박사. 얘 활약상만 보면 지금 어디 가야 되냐면 얘 활약상만 보면 토일렛 중에서는 활약상만 보면 활약상으로 <laughs> 전투금액이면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순수 전투가 따지는 거니까 여기. 아, 여기야. 아, 여기야. 여기야. 응. 과학자 펄스건이잖아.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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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오케이. 대형. 얘는 한 단계씩 올려. 그리고 펄스탱크. 펄스탱크? 너 솔직히 집에 눈레이저 맞고 나가 떨어질 거잖아. 응. 아, 이번엔 또 뭐야. 아, 감타스. 감타스는 여기 가는 게 맞아. 왜냐하면 감염되면 지능이 낮아져. 아, 타스는 원래 지능이 낮으니까 전투 센스가 낮아지겠구나. 타이탄 티비맨. 타티죠? 잠깐만. S가? 내려. 솔직히 지맨이 너무 세긴 해. 응. 아, 진짜 못하는 거죠, 이제 나는. 일단은 시네마. 시네마는 솔직히 S 최상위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 분야가 저 옥토퍼. 너 시네마한테 컷 당했으니까 여기 <laughs> 가자. 아, 시네마 아니라 타티구나. 어쨌든 얘는 타티야. 공방전을 보였어. 공방전. 여기로 가. 강도가 지는 건 말이 돼. 어, 강도는 저. 카메라잖아. 일반 카메라. 와, 일반 카메라. 여기가 맞는데. 응. 나왔다. 지맨 이 점 영. 지맨 이 점 오 아닌가? 아, 이 점 영이지 어차피. 아, 이 둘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위에 순위를 두 칸이나 남은 걸로 봤을 때는 여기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솔직히 타티가 너무 막강이야. 어. 얘는 일 등 공신했죠? 지맨은 그냥 미기가 됐지만 얘는 어 시네마에 전대 지금 일 등 했죠? 일 등 공신? 지금 일단 얘네들 다 빼놔봐.
진공 뭐야 너? 넌 빠져. 너도 빠져. 티비 우먼? 솔직히 나는 이때까지만 해도 이거 오십팔까지 나왔을 때에도 얘는 얘가 쌍뚜벅맨이랑 음 커플 될 줄 알았는데요. 근데 아니었네요. 오케이. 솔직히 활약상만 보면 여기 여기 가자. <laughs> 활약상 보면 여기야. 어. 근데 A간 애들이 너무 많네. 야, A간 애들 좀 내려봐. 오케이. 아, 근데 왜 자꾸 스카이톨레 왜 이렇게 과소평가 당하지? 너무 과소평가 당했는데? 어쨌든 글리치 플런저맨. 얘 솔직히 팅팅팅팅팅팅 하면 그냥 글리치 톨레 이길 수 있거든요. 여기. 흠. 원형 톱날 토일렛. 원토죠? 화염 브레스 토일렛. 오케이, 네, 순위가 완료되었네요. 이 편은 나중에. 는 무슨 아직 영상 십오 분이 아직 안 넘어갔으니까 지금 다시 좀 더 해보자. 너는 여기다 그냥 떼어봤고. 얘는 끝까지 웃으면서 죽었어. 얘 봐봐, 얘가 타카미기 돌진할 때 히히히 막 이러면서 막 돌진하더라. 얘가 솔직히 지맨 레이저? 지맨 이길 수 없어. 아니, 이길 수 있어. 진짜 끝낼게요, 이제. 이제, 빠바. 마지막. 오... 코트.